네, 안녕하세요, 흑룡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탈출맵은요, 바로바로 자작 탈출맵입니다. 네. 이건 아직 아마 1편밖에 할 수는 없을 거고요. 네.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지금은 이제 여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지금 천천히, 으아! 사망이 됐고요. 자, 빨리빨리 가도록 하죠. 자, 보자. 방송 때는 지금 제가 지옥 가기를 찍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이템이 날라갔어요. 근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날라가가지고 탈출맵을 찍고 있습니다. 네. 보면 털도 있고요. 부금을 제가 지금 작게 됐어요. 유튜브에 맞게 하려고. 네. 그렇네요. 오늘 한 영상을 두 번 찍는데 좀 힘드네요. 뭐야? 뭐지? 아, 구멍이 뚫린 이유가 이거였고. 다음 여기. 구멍이 뚫린 이유가 이거였어요. 저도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그래서 이름이 자작인가봐요. 그래서 안돼, 빨리 가야 돼. 그래서 이름이 자작. 진짜? 멋있을 줄 알았는데 자작이라니. 사망각이었어. 아, 잠깐만. 아! 점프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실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 이런 거 처음 해보기 때문에. 이거 아마 이거 10.1로 하는 게 아닌가 봐요. 가자. 빨리빨리 가도록 하자. 제가 탈출을 생각보다 못하기 때문에 배우신 분들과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사망 가겠어요. 와! 네, 계속 가죠. 아, 이거 아니다. 이게 더블 점프가 필요, 아니, 달려서 점프가 필요할 때도 있고, 필요 없을 때도 있대요. 야, 열받는다, 이거 진짜. 일단은, 저기까지 가기 쉬워요. 근데, 계단한테 가는 게 좋긴 한데. 제가 가는 거 진짜 쉬워요. 이렇게. 아, 잠깐만! 3분이 흘러갔어요. 이거 아마 7분 당길 수 있어요. 저희 운빨로. 자, 하자. 이쿠, 이쿠, 이쿠. 좋았어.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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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오케이. 이구, 이구, 이쿠. 아, 안 돼! 안 돼! 네. 구독자 100이 되면 전 얼굴 공개를 하고 싶어요. 근데 그럴 리가 없죠. 제가 컴퓨터 방송 언젠간 찍을게요. 언젠가. 세나 방송도 언젠간 찍을 거고. 제가 세나가 초보예요. 그냥 장난으로 저번 주 방송에다 장난으로 잘한다 했는데 초보예요. 네. 제가 아직 초보 쪽이라서. 저 어제 시작했어요. 네, 어제 시작했어요. 친구가 카르마가 이겼어요. 그 영웅 선택, 아니, 그 스페셜 영웅 소환권에서 얻었대요. 저도 빨리빨리 해서 얻어야겠죠? 네, 그래야 돼요. 저는 꼼수를 안 부리기 때문에 지금 구독을 제가 안 하고 있어요. 진짜예요. 진짜 구독 안 하고 있어요, 저. 저는 꼼수를 안 부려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이제 열로 왔어요. 조금씩 갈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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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히 갈게요. 아, 다 왔어요. 끝났어요, 이제. 여기도 아마도 별로 나가는 것 같은데. 진짜 참 기네요. 네. 아, 빨리빨리 좀 가자, 빨리빨리. 맞다. 제 스킨! 네, 끝났네. 제 스킨 지금 꾸미고 있어서 당분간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스킨으로 당분간 할 거예요. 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이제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